설날을 맞이하였으니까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인가 하면 새해가 두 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양력 1월 1일이 되어도 모든 사람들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축복하고 또 이렇게 설날을 맞이하여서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이렇게 인사를 하니 복을 안 받을 수가 없잖아요. 오늘도 교회학교 학생들과 또 우리 교사들이 세배를 저에게 했습니다. 저한테 세배를 하면 저는 덕담이라고 하는 것을 합니다. 덕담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좋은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지요. 어떤 좋은 이야기를 해주는가 하면 여러 가지 덕담이 있습니다만 새해 하나님의 큰 복을 받기를 바란다. 하는 일들이 다 잘 되기를 바란다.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란다. 미래를 위해 도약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란다. 또 너는 참으로 보물덩어리야. 너는 참 어떻게 그렇게 믿음직스럽니? 사랑한다. 너는 이 세상에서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이야. 뭐 이러한 덕담들 말입니다. 우리가 하잖아요. 교회학교 어린이들에게도 너희들 참 신앙생활 열심히 잘해서 하나님의 큰 복을 받는 우리 교회학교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고 다음에 또 한마디 하는 것이 있습니다. 부탁이에요. 어떤 부탁을 합니까? 부모님 말씀 잘 듣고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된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을 보아도 성경에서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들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엄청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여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리고 너희들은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나태해지기만 하면 어려움을 당하였어요. 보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영적으로 타락하였는데 강한 나라가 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영적으로 그들이 나태해지고 영적으로 그들이 무력해지면 그들의 나라가 큰 어려움을 당하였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12월 달에 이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였어요. 그리고 오늘 다시금 이 본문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새로운 결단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벡이라고 하는 곳으로 말입니다. 아벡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치르게 돼요. 이 전쟁을 치르는데 이 전쟁에서 엄청난 패배를 가져오게 됩니다. 언약궤를 가지고 나아가서 전쟁을 치렀음에도 불구하고 언약궤를 빼앗깁니다. 그리고 엘리의 제사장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곳에서 죽게 되지요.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엘리도 아들의 죽음의 소식을 듣자마자 의자에 앉았다가 꼬꾸러져 목이 부러져서 죽는 이러한 아주 비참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는가 라고 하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 영적으로 나태해지고 또한 지도자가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가지 아니함으로 인하여서 이러한 일이 벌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엘리 제사장이 죽고 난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은 새로운 지도자가 세워지게 됩니다. 그 새로운 지도자가 세워지게 되는데 그 새로운 지도자가 바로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무엘이 왜 이 나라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지에 관하여서 이 사무엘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야, 우리가 모두 다 함께 미스바로 모이자. 함께 미스바로 모이자. 미스바로 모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고 이 민족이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결단을 하자 라고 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 미스바로 전부 다 모이게 합니다. 그리고 영적 회복 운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영적 회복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 우리나라의 1903년도 원산 대부흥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원산 대부흥운동은 한 사람이 변화되었습니다. 그 한 사람이 누구인가 하면 우리 감리교회의 선교사 하디라고 하는 선교사예요. 이 하디 선교사는 카나다 사람입니다. 그리고 의사입니다. 그가 한국의 선교사로 왔습니다. 한국의 선교사로 와서 한국 백성들을 볼 때에 한국 백성들이 이 민족 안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들어갔더라는 거예요. 술과 도박과 그 위에 말입니다. 아주 너무나 너무나 타락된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사는 그 모습을 보고, 아, 이 민족은 안 되겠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던 중에 여성교회 회원들과 모여서 집회를 인도하게 되었어요. 여성교원들을 모아서 집회를 인도하는 동안에 갑자기 이 하디 선교사의 마음에 어떠한 마음이 들어가는가 하면, 아, 내가 잘못되었구나. 내가 잘못되었구나. 이 백성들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되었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그의 마음속에 들어오면서 하디 선교사가 은혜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 민족의 백성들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내가 선교사로 이곳에 왔는데 내가 잘못된 모습을 가지고 내가 이곳에 왔군요. 하나님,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 운동이 거기에서 일어나고 영적 부흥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원산에서부터 교회가 세워지기를 시작하여서 쭉 내려오면서 양양교회도 하디 선교사로 의하여서 교회가 세워지고 말입니다. 그 강원도 북쪽 모든 교회들이 다 이 하디 선교사에 의하여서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그 영향이 1907년도 어디로 넘어가는가 하면 평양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평양 대부흥운동이 바로 평양에서 일어나게 되고 제2의 예루살렘이 평양이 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평양이 되게 되었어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기 시작하여서 6.25 전쟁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남한으로 월남하게 되고 그러므로 인하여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게 되고 이 대한민국이 큰 부흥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고 이 민족이 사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바로 이 사무엘은 말입니다. 이 민족이 사는 방법이 무엇인지에 관하여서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하여서는 야, 우리가 저 성벽을 든든하게 짓자. 아닙니다. 성벽을 든든하게 짓는 거예요. 군인들에게 무장을 하자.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우리가 다시금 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야 되니 미스바로 모여라. 미스바로 모여라. 그래서 그 미스바에 모여서 영적 대각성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 블레셋 사람들이 딱 보고, 야, 저놈들 봐라. 저놈들 한 군데 다 모여있으니 저놈들 다 죽이기가 참으로 쉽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블레셋 나라가 이 이스라엘을 다시금 침공을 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블레셋 진영에 정말 무리를 내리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파하시고 승리하게 하셨던 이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기념비를 세우는데 그것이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겁니다. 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아니, 언약궤를 가지고 나가서 전쟁을 하여서도 안 됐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말입니다. 군인들을 다 이끌고 나가 전쟁을 하였는데도 안 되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미스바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였는데 그때를 지혜로 삼고 블레셋 군인들이 침공하여 왔는데 하나님이 완전히 무찔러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놀라우신 은혜를 그들에게 베풀어 주셨는데 그것이 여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다. 할렐루야. 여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다 라고 하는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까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면 끝입니까? 여기까지만 인도하여서는 안 되잖아요. 여기까지만 인도하신 것이 아니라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찬송을 보아도 소망에 관한 찬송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 소망에 관한 찬송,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도 있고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삶을 살아가는 이러한 소망의 찬양도 참으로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찬양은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또 우리가 찬양하면서 말입니다. 그 위에 이 찬양을 우리가 보면 소망에 관하여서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아니 하면서 이러한 찬양들을 말입니다. 우리가 많이 많이 부르잖아요. 하나님 이 땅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 지금까지 하나님 인도하신 것도 참으로 중요하지만 앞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지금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우신 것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서는 우리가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성경을 보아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너희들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야 된다 라고 하는 것에 관하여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지난날을 돌아보면서 회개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회개의 삶을 살아야 된다. 바로 이 회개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기 전에 누가 먼저 사역을 하였습니까? 세례 요한이었잖아요. 세례 요한이 사역을 하면서 마태복음 3장 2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하면서 제일 첫 마디가 바로 무엇인가 하면 회개하라고 하는 겁니다. 회개하라. 예수님께서도 사역을 하시면서 마태복음 4장 17절에 가서 말씀 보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으로 저 바벨론으로부터 엄청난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하기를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입니까? 바로 우리의 결단 중에 가장 먼저 결단해야 될 부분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무엇인가 나에게 아주 지저분한 것을 가지고 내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김받고 앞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제일 먼저 중요한 결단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알게 모르게 너무나도 많은 죄악을 저지르며 삶을 살아갔던 나의 모습입니다. 이제 2024년도 이 한 해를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나의 모든 것들을 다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 용서하심의 놀라우신 은혜를 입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나의 삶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나간 것들은 잊어버려야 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벤에셀의 기념탑을 보면서 블레셋을 통하여 받았던 고난과 고통과 위협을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왜 그것을 잊을 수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의 소송 문제 참 7년 동안 많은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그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번에 재심 판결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또 이기게 하시니 모든 것들이 다 잊어져요. 대법원에 상고를 했는데 걱정이 하나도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여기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셨으니. 변호사 안 샀습니다. 저가 준비서면 기록해가지고 저가 기록해서 보냈습니다. 전부 다 첨부해야 될 거 다 첨부해가지고 다 보냈어요. 마음의 심적 아무런 부담도 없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고, 그러기 때문에 앞으로도 하나님이 도우실 것이기에 이 심적 모든 부담이 없고, 모든 것들이 다 잊어지는 거예요. 아팠던 모든 것들이 다 잊어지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우리들에게 허락하시겠구나. 마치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기를 뒤의 것은 잊어버리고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였던 것처럼, 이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2023년도를 지내면서 힘들고 어려웠던 것들 있잖아요. 힘들고 어려웠던 것 있잖아요. 그 힘들고 어려웠던 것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싹 다 잊어버리시길 바랍니다. 2023년 4년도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넘치게 넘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표대 주시는 예수님만을 향하여서 앞으로 앞으로 전진해 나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 이것이 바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그러면 우리의 마음, 어떠한 마음으로 삶을 살아야 되는가? 감사한 마음이에요. 할렐루야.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승리를 보고 난 다음에 이 사무엘이 교만하였다라고 하면, 아, 나 때문이야, 나 때문이야, 나 때문에 승리했어. 거봐, 내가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 이겼잖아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에벤에셀의 담을 세웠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여기까지 누가 도우셨다? 하나님이 도우셨다. 그러니 누구에게 감사? 하나님께 감사해요.
여러분, 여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셨잖아요. 여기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셨으면 그 은혜에 대하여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10사람의 한센병 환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그 10명의 한센병 환자를 고쳐주셨는데 주님 앞에 나와서 감사하는 사람은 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을 엄청나게 예수님이 칭찬하셨고 축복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나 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삶을 살아가지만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삶을 살아가느냐 그렇지 아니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것, 앞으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이라고 하는 확고한 믿음, 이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작은 것에 대한 감사의 고백을 드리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이 한 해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과 승리의 꿈을 가지고 삶을 살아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함께 하셨지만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를 나에게 베풀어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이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삶을 살아갈 때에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가나안 일곱 족속들 때문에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나누는 과정의 모습을 보면 어떤 사람들은 말입니다. 아, 나는 더 좋은 땅을 내가 차지하고 싶다. 거기에는 참으로 험지이고 거기는 참으로 위험하고 거기는 거인들이 삶을 살아가기에 나는 그 땅을 차지하고 싶지가 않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는 지파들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갈렙은 달랐다고 하는 거예요. 갈렙은 말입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산지 정말 험악한 땅인 것 같습니다. 그곳에는 참으로 삶을 살아가기가 힘든 과정, 힘든 이러한 지역인 것 같았습니다. 어쩌면 그곳에는 정말 무장한 저 가나안 일곱 족속들이 삶을 살아가는 이러한 땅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산지를 나에게 달라. 왜 이러한 고백을 할 수가 있었을까요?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저 광야의 40년도 삶을 살게 하셨고 여리고성도 무너뜨려 주셨고 아이성도 무너뜨려 주셨고 우리가 이 땅에 들어왔는데 하나님이 여기에서 우리를 도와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라고 하는 이러한 꿈이 바로 이 갈렙에게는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꿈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분명한 소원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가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소원은 하나님이 이루어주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루어주십니다. 나의 힘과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때에 이 모든 것들을 넉넉히 넉넉히 이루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도 받고 하나님의 복도 받고 승리도 이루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직산교회 성도들. 할렐루야. 여기에서는 아멘이 나와야지요. 아멘이 나와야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그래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올 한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하게 강물같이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은혜, 또한 하나님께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아울러 아울러 여러분들에게 내려주시는 삶, 또한 여러분들이 나 혼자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 우리를 바라심으로 말미암아 블레셋을 물리친 것과 같이 승리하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 아, 이것을 내가 누리며 삶을 살아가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결단하면서 이거 모두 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주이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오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주의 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오늘 이렇게 새로운 결단이라고 하는 제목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귀하신 아버지의 은혜를 힘입어 삶을 살아갈 간절히 바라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새로운 결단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진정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옵기를 원합니다. 베푸시는 은혜 날마다 넘쳐나게 도와주옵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기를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갈 길을 밝히 비춰주시며 인도하시는 놀라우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사오니 이 은혜를 힘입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신앙 속에 회개가 있기를 원합니다. 잘못된 모든 것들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깨끗하게 용서 안 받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힘들고 어려웠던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텐데 모든 것을 잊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 하나님께서 주실 축복, 하나님이 주실 승리, 그 꿈을 가지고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